지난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한 장면이 공개되어 이번 13화를 손꼽아 기다리는 시청자들이 많아졌는데요. 바로 12화 마지막 장면에서 정명석 변호사가 밤낮으로 일하다 각혈하는 모습이 나오며 드라마가 끝났기 때문인데요. 일각에서는 각혈이 아니고 햄버거 먹다가 묻은 케찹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아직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우영우에 나오는 재판들이 실제 현실에서 있었던 사례를 많이 다뤘고 대형 로펌에서 변호사들이 과중한 업무로 과로사했던 사례도 심심치 않게 있던 터라 정명석 변호사도 로펌의 실제 사례를 반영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 추측들이 난무한 가운데 드라마 방영 전 공개됐던 정명석 캐릭터의 설정이 시청자 사이에서 재조명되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드라마 방영에 앞서 제작진은 정명석이라는 캐릭터에 대해 정명석은 한량 같은 아버지처럼 한심하게 살고 싶지 않다는 일념 하에 스스로를 끊임없이 몰아세우고 채찍질하며 살아온 인물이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아버지와는 다른 삶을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온 결과 서울대 법대 로스쿨 수석 졸업 후 한바다의 대표 시니어 변호사로 커리어를 밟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캐릭터 설정이 있다 보니 정명석 캐릭터가 12화 마지막에 보여준 손에 묻은 빨간색 무언가가 케찹이 아닌 피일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13화 예고편에서 한바다 직원들과 다 함께 제주도로 출장 가는 모습이 그려졌고 피를 토했던 정명석이 제주도에서 직원들 몰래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예고돼 많은 시청자들이 정명석 변호사에게 진짜 무슨 일이 생기는 게 아닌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현재 우영우는 종방연을 마치고 드라마의 어마어마한 인기로 인해 주조연 배우들과 스태프들 모두 해외 포상휴가를 갔다가 알려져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강기영 배우는 이번 포상휴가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촬영이 끝난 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 자가격리 중이기 때문입니다. 우영우 팀의 발리 여행은 모든 스태프와 배우들이 떠나는 포상휴가의 성격과는 조금 다르며 감독 및 스케줄이 맞는 일부 배우들만 함께하는 개인적인 휴가 일정인데요. 이와 관련해 우영우 측은 스튜디오 지니에서 제작진과 배우들의 노고에 보답하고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가, 감독님을 비롯한 스태프와 배우들에게 황금고래를 포상으로 준비했다며 포상휴가의 경우 전 스태프가 움직이기에 시기나 일정상 어려움이 많아 아쉽게도 진행이 어렵다며 공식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군입대 문제로 인해 강태오 배우, 전배수 배우, 문지원 작가, 주현영 배우 등은 불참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4화만을 남겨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시즌2까지 승승장구하길 빌며 영상 마치겠습니다.